다년간 BJ, DJ 인플루언서 등을 양성하고 관리하는 회사 에센셜엔터테인먼트 각종 잠재적 광고주인 오프라인 운영 점주들이나 온라인 창업자들, 각종 브랜드업체들과 회사 내 보유한 인플루언서들의 양적 이익을 위해대대로 미도리마케팅을 신규 론칭했다고 17일 밝혔다. 미도리마케팅은 각종 광고주들에게 최고의 서비스와 효과를 선사하기 위해 다년간의 마케팅 지식을 보유한 마케팅팀과 기자팀, 편집팀, 체험단팀을 구성하였으며, 자회사 에센셜 엔터테인먼트가 보유한 많은 인플루언서들에게 협찬 및 피드 제공을 더욱 쉽고 체계적이게 하기 위한 새로운 전략으로 론칭하였다고 밝혔다. 또한 기존 마케팅 업체들의 문제였던 부실했던 결과물과 늦은 피드백을 직접 경험하고 체험하며 마케팅 완료 즉시 포트폴리오를 제공하는 방식을 선보였다. 에센셜 엔터테인먼트 및 미도리마케팅 대표 정재현는 저렴한 가격으로 무조건 이익만 추구하는 자세가 아닌 고객과의 상호적인 피드백을 통해 보다 체계적이며 효과적이게 진행한다고 밝혔다.